오늘은 럭키블록 레이스.
근데 목소리 너무 작은 것 같아.
네?
목소리 너무 작은 것 같아요.
오늘은 럭키블록 레이스! 먼저 1인칭으로 바꿀게요.
좀 더 목소리 원래처럼 하세요.
오랜만. 네.
안 때릴게요. 미안해요.
아니 저기요, 뭐 하시는 거예요?
1,000원짜리 사줄 거죠? 1,000원짜리 사줄 거죠? 1,000원짜리 사줄 거죠?
<laughs> 지금 뭘 고르는데. 자, 먼저 하고 싶은 걸 고릅니다. 저는 노란색으로.
그럼 전 빨간색.
잠시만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자기 구역에 갑시다.
네.
거기 아니잖아요. 노란색이잖아요. 아니, 초록색이잖아요.
저 초록색 안 간다고 했는데요.
아, 거기 할 거예요?
네.
네, 그럼 갈게요.
자, 그럼 할게요.
자, 준비, 먼저 하고 있었네요.
왜 이상한 게 나오죠, 자꾸? 관찰자.
다음에 다이아몬드 가보, 철, 국가, 보자.
엄마야.
효과 무엇에?
네더별.
오, 다이아몬드 도끼. 네더별.
왜 자꾸 이상한 것만 나와?
근데 이 한만 거 보자. 이거 날카로움 100인 건 쓰면 안 돼요. 그리고 기본템도 쓰면 안 되고요.
아, 가스. 원펀치. 원펀치라는 게 나왔죠.
근데 날카로움이 100인 건 쓰면 안 돼요.
왜요?
너무 강력해요.
날카로운 17인데요.
그건 괜찮아요. 저는 원펀치가 나왔어요.
저도 원펀치 나왔어요. 근데 자꾸 관찰자만 나와요. 와, 와, 도구마, 또.
그거 그냥 관찰자를 그럼 부수고 거기 있는 디스펜서 그거를 확인하세요.
벌써 다 왔는데요. 우와!
드로퍼입니다. 잘해보시죠. 강아지 나왔네.
들어봐!
이렇게 체인지야 죽었다고 한다.
끝. 나는 아주 잘 됐는데. 이거 너무 쉬운 dropper잖아요.
저는 죽었다고 합니다.
오케이. 여기서 좀 템 정리 좀 해도 되나요?
네, 근데 저는 죽어서 빨리 가보도록 하죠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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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여기.
거기서 기다리세요. 저도
여기 그거 아니에요?
제 전투장이에요.
전투할 건가요, 우리? 나 근데 곡괭이밖에 없어요.
그 기본템 쓰면 안 되고요.
아.
그거 쓰세요.
네더별도 있어요. 원펀치.
안 돼.
아, 잠깐만, 나 거미줄에 걸렸어. 거미줄.
잠깐만요. 자, 이제 해볼게요. 저기요. 뭐 하셨어요?
아무 짓 안 했어요.
<laughs> 자,
아, 활이 없어요. 활. 활 좀 주면 안 돼요?
저도 활이 없어요.
어차피 화살이 3개밖에 없어서 괜찮지 않을까요?
그러면 조금 이따가 무한 활을 드릴게요.
이거 아파요, 근데?
저기요.
우와, 내가 이겼다!
아!
이렇게 라라의 승리로 끝났다. 빰.
아!
<laughs>